커피라는 매력에 사람이 사람에게 줄 수 있는 힘을 더해 상생이라는 의미를 실현하고 싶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전 땡큐 로스터스에서 로스팅을 맡고 있는 한동진이라고 합니다. 스페셜티커피 시장에 들어온 지는 한 칠 년 정도가 되었고요. 전문인들이라고 하는 사람들과 같이 섞여보고 싶은 마음이 생겼어요. 그래서 A사에 들어가게 됐습니다. 거의 한 오 년 정도 근무를 한 것 같아요. 로스팅을 본격적으로 배우기 시작했었죠. 저희는 사람과 사람의 관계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희를 알고 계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하고 기억하기 쉬운 말로 브랜드 이름을 정했습니다. 저희는 땡큐 로스터스입니다. 첫 번째로 진행을 하게 된 블렌드는 땡큐 블렌드라고 합니다. 저희의 메인 블렌드이기도 하고요. 어, 흑설탕과 카카오 초콜릿 같은 익숙한 느낌에 오렌지 같은 산미로 후미를 마무리하는 누구나 편안하게 즐기실 수 있는 그런 블렌드입니다. 땡큐 블렌드는 카페 라떼가 유독 맛있다고 생각해요. 카페 라떼가 마치 카페 모카처럼 느껴지는 뉘앙스를 느낄 수 있거든요. 저는 유대감이라고 생각합니다. 커피 하나로 서로에게 만족감을 주며 가까운 관계를 형성하는 것, 그것이라고 생각합니다.